어서오세요. 국어의 모든 건 나랏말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재노 중삼 교과서 기억 속의 들꽃 저번 시간에 했던 강의 이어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교과서를 삼십칠 페이지 여섯 번째 줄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에 이어졌던 내용은 무엇이었냐면 서술자 나와 명선이가 첫 만남을 가졌고 명선이는 능청스럽게 서술자 나의 집을 찾아오게 됩니다. 배고프다, 니네 집에 먹을 거 없냐 하면서 찾아오죠. 그죠? 그래서 서술자 나는 정말 천진난만하게도 그냥 따라오나 보다 하고 그냥 집으로 데려갑니다. 자, 그럴 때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엄니 엄니! 마당에 들어서면서 어머니를 거푸 불렀는데 부엌에서 김명 부시던 어머니가 무심코 마당을 내다보다가 등 뒤에 쏙 볼가져 나오는 녀석 발견하곤 대번에 질겁 잔망을 했다라고 했는데, 뭐 굳이 뭐 알려주자면 잔망을 하다라는 표현은요, 잔망하다 라는 그런 뜻으로 알 수가 있거든요. 여기 어, 사전 찾아보면 나와요. 이렇게. 자, 근데 아무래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중에 어떤 뜻이 맞느냐라고 한다면 이쪽이 맞지 않을까 싶어요. 행동이 자질구레하고 가볍다. 이렇게 자질구레하고 가볍게 굴었다는 얘기죠. 즐겁하기를. 그죠? 그래서 아줌마 안녕하세요 라고 이렇게 인사를 건넵니다. 녀석은 천연덕스럽게 인사를 챙겼다. 여기서 이 녀-, 아줌마 안녕하세요라는 표현에 대해서 자습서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능청스럽고 사교적임, 뭐 아니면 여기 밑에 얘기했던 것처럼 천연덕스러움이라고 얘기해도 상관없습니다. 같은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캐치해야 될 포인트는 뭐냐면요, 이 사교적이라는 표현도 괜찮겠지만, 즉 이 명선이는 실제로 사교적인 어떤 성격이어서 그랬다기보다는 살아남기 위한 행동으로서 사교적이라는 어떤 무기를 장착했다고 볼 수가 있, 있는 거예요. 알겠죠? 살아남기 위해서, 전쟁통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사교적일 수밖에 없다. 사교적이어야지만이, 아주 능청스럽게 굴어야지만이 내가 어딜 가서 먹고 살 수 있다라는 자각을 한 친구인 거죠. 그래서 상당히 이 친구는 전쟁이 지속되는 그 상황 속에서 그 세상의 잔인함을 일찍 눈 떠버린 것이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천연덕스럽게 인사를 챙겼고요. 그 다음, 그래서 일단 어머니는 요렇게 아니요 자것이, 어머니가 소매뿌리 거두면서 단숨에 마당을 내다 나왔고요. 참외설이나 하고 다니는 피란민 아이한테 어머니가 이제 곧 본때 있게 손찌검을 하려나 보다 하고 나는 지레 짐작을 했다. 아, 미리 고백을 할게요. 지금 여기 이렇게 미리 필기가 되어 있는 건 뭐냐면요, 두 번째 녹화예요. 왜냐면 마이크 설정을 잘못해가지고, 녹음이 잘못해가지고 다시 네, 녹음하는 겁니다. 슬프죠. 네.
자, 그래서 자, 꺾기 표시하고 여기에 나는 자신이 벌인 일의 심각성을 모르고 있음. 근데 이 친구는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이 혹을 그 붙이고 온 것, 그러니까 명선이를 데리고 온 것, 그것이 큰 문제임을 전혀 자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나를 혼내는 게 아니라, 그래, 나를 왜 혼내? 저기 이 뒤에 있는 이 친구를 혼내는 거야. 왜냐면 저기 참외설이나 하고 다녔으니까 말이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근데 웬걸 어머니는 내 귀를 잡아끌고는 뒤란으로 향하는 것이었다. 자, 요 왼수야, 지발로 들어와도 냉큼 쫓아갈 놈을 어쩌자고 어쩌자고 데려오니? 라는 말이 여기에 생략되어 있겠죠. 그죠? 자, 어머니는 내 머리통에 대고 거듭 군밤을 쥐어박았다. 도대체 어떻게 된 영문인지 깜깜이라서 울음보를 터뜨릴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역시 이 부분 꺾기 표시한 다음에 어머니가 나에게 화를 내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것은 모두 다 어린아이다운 발상이에요. 천진난만하고 세상 물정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엄마는 세상 물정을 너무 잘 알고 너무나도 현실적이고 아주 계산적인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하지만 탐욕은 나쁜 것이죠. 하지만 우리 가족을 지켜야 될 어떤 식량을 걱정하고 어떤 객식구가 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걱정하는 마음은 나쁜 마음은 아니에요, 사실. 그렇죠. 전쟁통에. 그래서 엄마는 현실적으로 생각하는데 일단 나는 어린아이다운 발상으로 순진하기 때문에 이 나에게 왜 화를 내는지 그 이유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됐죠? 혹시 목소리가 그리 개운치 않은 느낌이 든다면 지금 새벽 네 시라서 목소리가 좀 잠겨서 그러니까요. 좀 이해해 주세요. 자, 그 다음 볼게요. 네가 상객으로 매셔왔으니까 네가 먹여 살리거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다시 군밤을 먹이려다가 뒤란까지 따라온 서울아이를 발견하고는 갑자기 손을 거두었다. 어쨌든 서울아이의 어떤 시선을 의식한다는 얘기죠. 이런 행동은요. 그죠? 아, 그런데 혹시 이 군밤을 실제로 우리들이 먹는 구운밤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없겠죠. 그죠? <laughs> 이거는 어쨌든 우리들이 흔히 알고 있는 머리에 그 주먹으로 꽁 하고 이렇게 쥐어박는 그 꿀밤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죠? 아침상 벌써 다 치웠다. 다른 집에 나가봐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표현은 우리에게 어떤 느낌을 주냐면요, 상당히 냉정하고 차가운 느낌을 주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밑줄친 다음에 어머니의 성격 냉정함이라고 필기해 보았습니다. 자, 자습서에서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실 이 자습서에서는요, 여기부터 꺾기 표시했어요. 그 다음에 어디까지 꺾기 표시했냐면요, 들어가려 했다까지 꺾기 표시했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면요. 각박해진 인심. 이렇게 전쟁 때문에 사람들의 인심이 각박해졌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혼잣말 구시렁거리며, 자, 이렇게 사나 새끼가 똑 지진맹키로 이 야들야들하게 생긴 것이 영락없는 물반득이구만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물반득이 뭐 반들거리는 사람을 이루는 표현이라고 교과서에 써있죠. 그죠? 결국 지금 이 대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명선이에 대한 첫 인상, 어쨌든 어머니의 인식은 상당히 못마땅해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혼잣말 구시렁거리며 어머니는 한껏 야멸찬 표정을 하고, 사실 표준어는 야멸치다거든요. 야멸차다가 아니라. 근데 야멸차다까지도 이제 복수 표준어로 인정한 모양새인데 사실 원래는 야멸치다입니다. 그래서 야멸친 표정을 하고 도로 부엌으로 들어가려 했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 어쨌든 불러 세우죠. 명선이가요. 자, 또 그 계집애처럼 간드러진 목소리로 어머니를 불러 세웠습니다. 다른 집에 나가보라니까! 라고 하니까 아줌마한테 요걸 보여주려고요. 녀석은 엄지와 인지를 붙여 동그라미를 만들어 보였고요. 그 동그라미 위에 다른 또 하나의 작은 동그라미가 노란 빛깔 띠면서 날름 올라앉아 있었다. 요 노란 빛깔은 아마도 금빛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그죠? 자, 모르긴 몰라도 요런 모양새를 취하지 않았을까요? 그죠? 엄지와 인지를 붙여서 동그라미를 만들어 보인 것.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 이 위에 또 다른 하나의 작은 동그라미가 있다더라. 자, 이게 금빛을 띄었다는 것이죠. 노란 빛깔. 그죠? 이게 뭐야? 금가락지인 것이죠. 그죠? 자, 이 반짝반짝이는 이 금반지라는 이 중심 소재에 대해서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금반지가 의미하는 바, 첫 번째는요, 어쨌든 사건 전개의 중심 소재가 됩니다. 이게 없으면 이야기가 나아가질 못해요. 이 금반지가 있었기 때문에 갈등이 이루어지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사건 전개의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엇이 되냐면 어른들의 환심을 사는 소재가 되죠. 계기라고 쓸게요. 이걸 통해서 이제 명선이에 대해서 어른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하죠. 어, 명선이가 금반지를 갖고 있다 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명선이에게 있어서는 이것이 무엇이 되냐면 명선이의 생존 수단이 됩니다. 이게 없으면 명선이는 살아남지를 못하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어른들의 탐욕을 드러내는 소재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금반지에 대한 욕심을 적나라하게 보이잖아요. 그죠? 어른들의 탐욕을 드러내는 소재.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 이 금반지로 인해서 명선이가 어떻게 되나요? 명선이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소재입니다. 이 정도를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금반지. 알겠죠?
자, 이렇게 자, 또 하나의 작은 동그라미가 노란 빛깔을 띠면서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어쨌든 갈등을 일으키는 소재로 이제 촉발이 되는 겁니다. 자, 사건 전개 중심 소재가 등장했어요. 그걸 보더니 어머니의 눈에 환하게 불이 켜졌다. 자, 이제부터 바로 탐욕의 눈이 켜진 것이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자습서에서는 어머니의 성격 두 번째 탐욕스러움이라고 써 있습니다. 사실 밑줄은 저기 요 앞에까지 쳐야 돼요. 어머니의 눈에 환하게 불이 켜졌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아니 너 그거 금가락지 아니냐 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이거 좀 약간 느낌 살려서 읽으려면요, 앞서 그 어머니가 얘기했던 대사 있잖아요. 뭐가 있었습니까? 여기 여기 야야 아침상 벌써 다 치웠다. 다른 집에나 가봐라 라고 이렇게 냉정하게 말하는 투로 말해야 되겠죠. 이것과 완전히 상반되게 여기 요 부분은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아니 너 그거 금가락지 아니냐
아, 안 돼!
<laughs> 이렇게 읽어야 돼요. <laughs> 상당히 억양이 다르죠. 뉘앙스가 다르죠. 그죠? 사람을 대하는 투가 다르죠. 여기에서 이제 그 어머니의 그 어른을 대표하는 탐욕스러움이 등장하는 부분이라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금반지는 어느새 어머니 손에 건네가 있었고요. 솔개가 병아리를 채듯이, 이 표현 참 이거 재밌어요. 어머니를 이렇게 표현했어요. 여기서 이 솔개 원관념이 아마도 어머니겠죠. 그 다음에 병아리를 채듯이, 이 병아리는 명선이라기보다는 금가락지를 얘기하는 걸 겁니다, 아마. 그죠? 그래서 어머니가 그 금가락지를 채갔는데 그 모양새가 솔개가 병아리를 채듯이 어, 서울아이의 손에서 금반지를 낚아채서 어머니는 한참을 찝어보고 내립떠보는가 하면 혓바닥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이건 어쨌든 금반지가 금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해보기 위한 어떤 절차겠죠. 그죠? 마침내 어머니 얼굴에 만족스러운 미소가 떠올랐다 라고 하는데, 이 만족스러운 미소, 네, 어머니에게 있어서는 만족스러운 미소겠지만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런 모습은 어떤 미소입니까? 탐욕스러운 미소라고 볼 수가 있겠죠. 슬슬 재밌어지는 거예요. 자, 왜냐면 밑에 이제 호칭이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어쩜 이렇게 <laughs> 상황에 따라서 정말 태세 전환을 많이 하는지. 자, 보세요. 아가, 너 이런 곳 어디서 났니? 라고 <laughs> 얘기합니다. 아까는 뭐라고 했어요? 사내 새끼가 또 지진맹키로 야들야들하게 생긴 것이 영락없는 물반등이구만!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원래 호칭은 아까는 사내 새끼, 그 다음에 물반득이 그닥 어쨌든 억양이라든지 뜻이 좋지 않은 표현에서 지금은 아가 세상 소중한 어떤 호칭으로 변화하였죠. 그죠? 호칭 변화. 자, 그래서 자습서에는 이렇게 필기가 되어 있어요. 호칭 변화, 금반지를 바꾼 녀석을 대하는 어머니의 태도가 달라짐. 자, 이렇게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에 맞춰서 태도를 확, 확, 확 바꾸는 그런 모습들 그리 좋아 보이진 않죠. 그죠? 자, 그런 모습을 어른들을 어떤 대표하는 그런 대표성을 띤 전형적인 인물인 어머니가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옷고름에 실밥을 뜯어 그 속에 얼른 금반지를 넣고 웅숭 깊은 저 밑바닥까지 확실히 닿도록 두어 두어 번 흔들고 나서 어머니는 서울아이한테 물었다. 놀랍게도 어머니의 목소리는 서울아이의 그것보다 훨씬 더 간드러지게 들렸다. 자, 이런 표현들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간사함이라는 걸 성격으로 자습서에서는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아이의 그것, 서울아이의 목소리에 대해서 상당히 여성의 여자아이의 목소리와 같이 간드러졌다고 했는데 어머니의 목소리가 그것보다도 훨씬 더 간드러지게 들렸다는 것. 상황에 따라 태세 전환하고 상당히 간사하게 그 명선이에게 잘 보이려는 듯이 세상 소중한 친구를 대하듯이 목소리를 이렇게 바꾼 것이죠. 그죠? 어쨌든 명선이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땅바닥에서 주웠어요. 숙부네가 떠난 다음에 그 자리에 가봤더니 글쎄 요게 떨어져 있잖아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거짓말이죠. 그죠? 자, 녀석이 이젠 아주 의기양양한 태도로 당당하게 대답했다. 아, 이제 아까는 좀 약간 그 눈치 보는 입장이었지만은 이 금반지를 건네고 나서는 상당히 좀 약간 갑의 위치가 된 듯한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그 코미디 빅리그 보면 거기서 갑과 을이라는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죠? 갑이었다가 갑자기 을이 돼버리고 그런 상황처럼 이렇게 마치 녀석이 의기양양한 태도로 얘기를 하지만 갑이 된 것처럼 보이지만 갑이 아니에요. 왜냐면 보세요. 그 말을 어머니는 별로 귀담아 듣는 기색이 아니었다라고 얘기하죠. 자, 이걸로 봐서는 그러니까 어쨌든 어머니의 관심사는, 초관심사는 명선이냐 아니면 금반지냐 라고 한다면 여기서 명선이는 절대 아닌 것이죠. 금반지만 관심 있는 거예요. 명선이가 갖고 있는 금반지. 그죠? 그래서 너의 얘기는 관심이 없어 사실. 금반지만 관심 있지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머니는 연신 싱글벙글 웃어가며 녀석의 잔등을 요란스럽게 토닥거리고 쓰다듬어 주는 것이었다. 자, 이 부분 꺾기 표시했는데요. 아, 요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금반지를 받고 나서 녀석에 대한 어머니의 태도가 달라졌고요. 어머니의 탐욕스러운 성격이 드러남 이라고 자습서에 써 있습니다. 자, 아가 요 단번에 또 요런 거 생기거들랑 다른 누구 말고 꼭 이 아줌니한테 가져와야 된다. 알았냐? 네, 그렇게 하겠어요 라고 얘기합니다. 다음에 다시 금반지를 줍기로 무슨 예정이라도 되어 있는 듯 이 녀석의 입에서는 무척 대답이 시원스럽게 나왔다.
어쨌든 이 말인즉슨 결국에는 금반지가 더 있다라는, 그죠? 그런 암시하는 것이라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어서 어서 방으로 들어가자. 애린 것이 천리 타간서 부모 잃고 식구 놓치고 얼마나 배고프고 속이 짜겠냐. 아까 뭐라 했는지 기억나죠? 그죠? 야, 밥상 벌써 다 치웠다 임마. 딴 데 가! 라고 <laughs> 얘기했었는데, 그죠? 태도를 바꿨습니다. 상당히 이것으로 모아서 어떤 생각이 드나요? 이해타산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해타산적이라는 말에 대해서 아직 이해 못하는 친구도 있을까봐 얘기하는데, 이익과 손해를 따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계산적이라고 다시 바꿔 말해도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이런 이해타산적인 모습이 여기서 드러나죠. 일관적으로, 일관되게 어른들의 탐욕스러운 모습이 행동과 말을 통해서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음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쭉 읽어 내려가면 됩니다. 그 다음 페이지. 자, 이어서 전개되는 내용은 그러니까 지금 이 부엌대기인 정림이한테 이제 명선이를 지금 맡겨버렸죠. 그리고 뭐 좀 집안일이라도 좀 시키려고 했으나 뭐 그렇지 못하는 명선이의 모습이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동네 아이들의 텃세가 심해져서 어쨌든 패거리에 넣어주지 않으려 했는데 그러다 이제 싸움이 붙게 되고요. 그죠? 싸움이 붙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좀 약간 특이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상대방의 어떤, 어, 밑에 깔렸다가 무서운 힘으로 떨치고 일어서는 어떤 그런 희한한 그런 행동들을 보이게 되는데 그 행동에는 어떤 이유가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죠? 그냥 여기는 쭉 한번 읽어보세요. 다음 페이지. 자, 그 다음에 어느 날 명선이는 부모가 죽던 순간을 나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기 한번 밑줄 쳐볼게요. 피란길에서 공습을 만나 가까운 곳에 폭탄이 떨어졌는데, 자, 이 부분에서 우리는 짐작할 수 있겠지만은 당시의 사회문화적 상황이 등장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한참 정신을 잃었다 깨어보니 어머니의 커다란 몸뚱이가 숨도 못 쉴 정도로 전신을 무겁게 덮어 누르고 있더라는 것이었다. 어쨌든 이것이 명선이가 특이한 행동을 하게 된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마구 소리 지르면서 엄마를 떠밀었단다. 난 그때 엄마가 죽은 줄도 몰랐어 라고 명선이가 고백을 했어요. 그죠? 그리고 숙부네가 저를 버리고 도망치던 때의 이야기도 들려주었다 라고 얘기되어 있습니다. 실은 말이지, 숙부가 날 몰래 내버리고 도망친 게 아니라 내가 숙부한테서 도망친 거야. 숙부는 기회만 있으면 날 죽이려고 했거든. 자, 숙부가 널 죽이려고 한 이유가 뭐냐는 나의 질문에 애는 무심코 대답하려다 말고 갑자기 입을 꾹 다물더니만 언제까지 나를 경계하는 눈으로 잔뜩 노려보고 있었다. 이런 어떤 경계하는 눈으로 노려보는 어떤 행동은 금반지의 존재를 숨기기 위한 어떤 경계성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어쨌든 여기서 숙부는 기회만 있으면 날 죽이려고 했다라는 부분에서 우리는 짐작할 수 있는 것은 탐욕스러운 또 숙부의 어떤 성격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자습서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같은 방을 쓰는 정림이가 불평을 늘어놓기 시작했는데요. 잠버릇이 정림이가 험한데 다리 올려놓으면 비명을 꽥꽥 지르면서 벌떡 일어나 눈에 불을 켜고 노려본다 라는 하소연이었다. 이런 일련의 행동들은 앞서서 싸움하다가 이제 갑자기 막 이상한 소리, 막 깍 소리를 내면서 뒤집어 엎는 그런 과정과 똑같은 내용인 것이죠. 그러니까 과거에 엄마가 죽었을 때 그때 나를 짓눌렀던 그런 트라우마 때문에 이런 행동들을 벌이는 것이죠. 그죠? 그 다음 또 쭉 읽어 내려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오래지 않아 명선이를 머슴으로 부리려던 속셈을 어머니는 깨끗, 깨끗이 포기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도시 생활하던 명선이에게 있어서 이런 일은 익숙지도 않거든요. 그냥 이런 일을 다 그냥 아예 제껴버리고 그냥 놀러 다니고 먹기만 했거든요. 그래서 말썽이나 부리고 펀덩펀덩 놀면서 삼시세끼 밥이나 축내는 그 뒤퉁거리를 어떻게 하면 내쫓을 수 있을까 하고 궁리하는 게 어머니의 일과였다. 자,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건요. 이런 고민을 한다는 것은 이제 뭐 나름대로 어머니의 머릿속의 계산법에 의하면 명선이가 줬던 금반지의 그 대가만큼의 보상은 내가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런 궁리를 하는 것이죠. 그죠? 이미 난 할 만큼 했다. 다른 금반지가 있지 않으면 나는 이 친구를 계속 데리고 있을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이제 내쫓아야지. 어떻게 하면 내쫓을까 하고 궁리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죠? 자, 그 다음 페이지 볼게요. 어쨌든 여러분 교과서는 사십일 페이지, 사십일 페이지에 열일곱 번째 줄, 열여덟 번째 줄 여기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머님은 그동안 먹여주고 재워준 값과 금반지 한 개의 값어치를 면밀히 따지기 시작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따지는 겁니다. 뭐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지만은 탐욕스럽고 계산적이고 이해타산적인 어른들의 모습. 사실상 계산적이라는 말과 이해타산적이라는 말은 같은 내용입니다. 네. 어, 이걸 왜 굳이 두 가지를 같이 썼는지 모르겠어요. 자습서에서는요. 어쨌든 이해타산적인 그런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손해인가 이익인가 막 따지는 거예요. 내 금반지를 지금 한 개를 받았는데 말이지. 얘한테 밥을 갖다가 지금 내가 총 지금 한 스무 끼를 대접한 것 같거든? 그럼 내가 손해인가? 내가 이익일까? 손해면은 금반지 더 받아야 되나? 이런 식의 고민을 하는 것이죠. 그죠? 자, 그래서 천지신명을 두고 하는 말이지만 갸한티 죄로 가지 않을 망침 헌다고 했구먼요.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베풀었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죠? 여기에서는요, 그 스스로의 행위를 합리화시키는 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나는 이제 할 만큼 했다. 나는 얘 사실 쫓아내도 상관없다. 할 만큼 하지 않았냐. 밥 나 많이 대접했고 했으니까 내 행동에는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 라고 합리화시킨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거기서 난리 때 금가락지 한 돈 중은 똥가락지요. 별거 아니요 라는 얘기입니다. 금가락지.
금 먹고 금똥 싼다면 혹시 몰라도 쌀토리 금쪽보단 귀한 세상인디. 자, 이 말은 그러니까 금보다 사실 쌀이 더 귀하다 라는 얘기죠. 왜? 앞서 말했지만은 전쟁통에서는 그러니까 사실 먹는 게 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금의 가치는 하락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금반지 하나 가지고 지금 밥 몇 끼, 아유, 그거 대접할 게 못 돼. 금 더 줘야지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꺾기 표시한 부분을요, 여기까지로 할게요. 수정할게요. 미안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계산적이고 이해타산적인 어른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구절이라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러니 저녀를 잡것을 어쩌지요? 밥을 굶겨봐 지가 배고프고 허기지면 더 있으래도 지발로 나가겠지. 원원이 갸가 나가겠소. 물반드기 마냥 반들거림시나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절대 안 굶으라요. 어머니 판단이 전적으로 알았다. 이 말인즉슨 그러니까 명선이는 그 살아남는데 특화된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밥을 챙겨 먹고 꼭 살아남아야겠다는 어떤 생존력이 강한 친구인 거죠. 그죠? 그걸 어머니는, 나의 어머니는 잘 꿰뚫고 있었어요. 중간에 이쯤 해서 지금 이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이 글에 나타난 사회문화적 상황, 앞서 말했지만 전쟁으로 식량을 구하기 어려워져서 쌀이 귀해집니다. 그러니까 뭐 금과 쌀을 비교한다면 물론 금이 중요하긴 하겠지만, 귀하긴 하겠지만 그보다도 어쨌든 먹고 사는 문제인 쌀이 더 귀해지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는 것. 그 다음에 인심이 날로 각박해지고 계산적이고 비인간적인 면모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죠? 뭐 쭉 읽어내려갑니다. 어쨌든 밥 얻어먹는 서름이 심해지자 명선이가 또 금반지 하나 슬그머니 내밀죠. 그러니까 이것은 대가를 이제 추가적으로 지불하는 것이죠. 그죠? 어쨌든 끼니 얻어먹기, 더 얻어먹기 위해서는 어쨌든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금반지 하나 더 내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길에서 주웠다니까요 라고 역시 거짓말을 내놓죠. 왜냐면 나머지의 금을 더 노릴까봐 어쨌든 요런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쯤 되니까 이제 어른들은 의심하죠. 어? 너 이거 길에 주운 거 아닌 것 같은데 이쯤 되면 반복적으로 이렇게 금을 내놓는 거 보면 너는 금을 어디다가 쟁여놓고 있는 것 같아. 어디에 두고 있냐? 라고 계속 다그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출처 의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내려가시고요. 그날 밤에 아버지는 명선이를 안방을 불러 아랫목에 앉혀놓고 밤늦도록 탄로도 보고 으름장도 놓아봤습니다. 하지만 명선이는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거짓말 아니라고요. 참말이라고요. 길에서 놀다가 계속 금반지를 지키기 위해서 숨기는 것이죠. 그죠? 너희 놈! 하는 대로 되지 못할까? 아버지의 호통에 명선이는 비죽비죽 울기 시작했고요. 우는 명선이를 아버지는 또 부드러운 말로 달래기 시작했습니다. 아까까지 너희 놈! 했다가 아이, 말은 안 했어도 너를 친자식 진배 없이 생각해왔다.
너 같은 어린 것이 그런 물건을 갖고 있으면 덜 좋은 법이여. 이 아저씨가 잘 맡아놨다가 후제에 크면 줄 테니께 어디다 숨겼는지 바른대로 되거라 라고 얘기하죠. <laughs> 어떻습니까? 이거 성우해야 되나? 금반지를 가로채기 위해 명선이를 달래는 모습. 그러면서 아버지의 이중적이고 탐욕스러운 성격이 드러남. 자, 이때까지는, 바로 이전까지는 그러니까 어머니의 탐욕스러운 모습이 말과 행동을 통해서 드러나는데, 이런 대사 부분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아버지의 탐욕스러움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죠. 이전까지는 어머니의 탐욕스러운 성격이 등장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아버지의 이중적이고 그리고 탐욕스러운 성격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키포인트는 바로 이런 것이죠. 어른들의 어쨌든 이중적이고 탐욕스럽고 이해타산적인 그런 모습들이 포인트입니다. 됐죠? 자, 이쯤에서 또 중간에 명선이에게 있어서의 어떤 두 번째 가, 금반지의 역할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명선이는 금반지를 더 주고 무엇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까? 밥을 더 얻어먹기 위한 어떤 추가적인 지불이죠. 이런 어떤 대가를 추가적으로 이제 지급하는 그런 명목으로 금반지를 줬지만, 결국엔 이런 일련의 행동들이 나의 부모님에게 있어서는 어떠한 결과를 불러오냐면 의심입니다. 의심. 무엇에 대한 의심? 금반지가 더 있을 것이라고 의심하게 되는 계기를 마련하죠. 그죠? 그래서 이 어쨌든 어른들에게 있어서 금반지에 대한 탐욕을 더욱더 부추기게 되고 금반지의 존재를 더욱더 의심하게 만들어주는 그 계기는 무엇이냐? 바로 이 두 번째 금반지 때문입니다. 첫 번째 금반지로 끝났으면 아 그래 쟤는 정말 어쩌다가 길 가다 주웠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두 번째 금반지가 나오게 되는 순간 어른들의 머릿속에는 어? 또 나왔어? 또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의심하게 되는 계기를 마련하게 되는 것이죠. 증폭시키는 장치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증폭시킨다? 바로 탐욕을 증폭시키는 장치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알겠죠? 탐욕 증폭 장치. 바로 그것이 두 번째 금반지의 역할이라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또 여기까지 끊고요. 네, 또 너무 길어지면 여러분들 피곤해하니까요. 힘들어하니까요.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다음 강의 때 이제 기억 속의 들꽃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